자, 이천이십삼 수능 대비 바라건대는 우리에게 우리의 보습 대일 땅이 있었다면 시작하겠습니다. 동무들과 내가 가지런히 벌가의 하루 일을 다 마치고 석양에 마을로 돌아오는 꿈을 나는 꿈꾸었노라. 자, 이때 시적 화자는 시의 표면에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적 화자가 꾼 꿈은 아마도 농촌의 평화로운 모습에 대한 꿈일 것입니다. 하지만 국권상실의 암울한 현실임을 감안해 볼 때, 자, 현실은 아마도 삶의 터전을 잃고 유랑하는 상황에 봉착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자, 그리고 동무 같은 경우는 민족으로 확대 해석을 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가지런히라고 하는 부분은 나란히 서서로 읽는 편이 조금 더 자연스럽습니다. 자, 이렇게 친구들과 함께 내가 나란히 서서 들판의 하루 일을 다 마치고, 자, 여기서 벌가라고 하는 것은 다 함께 농사를 지을 수 있는 공간, 다시 말해 들판이라는 곳입니다. 그리고 친구들과 함께 농사를 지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을 하면서, 자, 궁극적으로는 농촌 공동체의 회복을 염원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들이 돌아오고 싶은 마을은 결국 가족들이 있는 집일 것입니다. 자, 이렇게 꿈속에서는 즐겁게 집으로 돌아오는 나의 모습이 있었건만 현실은 그렇지 않다라는 의미로 자, 일 년의 마지막 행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일 년 전체에는 국권회복의 염원을 담은 도치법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시상의 전환이 일어나고 있는 역접의 접속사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본 시는 시상 전개 방식이 소망과 절망과 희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는 자, 절망의 상황이 조금 더 가속되고 있는 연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집을 잃은 내 몸이여 결국 집을 잃은 몸은 나뿐만이 아닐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것 같습니다. 자, 현재 상황은 삶의 터전을 상실한 화자, 결국 일제로부터 지배당하고 있는 우리 민족의 전체적인 모습을 드러내고 있는 내용 되겠습니다. 자, 우리에게 보습 대일 땅만 있었다면 아마도 탄식에 탄식을 거듭하며 아침부터 저녁 무렵까지 떠돌지는 않았을 겁니다. 결국 시적 화자의 불행의 원인이 국토의 상실에 있음이 구체적으로 형상화되고 있는 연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땅을 잃은 현실을 우리 문제인식으로, 우리의 문제로 인식하고 있고요. 그리고 상실감과 절망감을 민족의 보편적인 감정으로 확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떠돈다라고 하는 이 단어는 이제 직접적인 어떤 의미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집이 없어 유랑하는 처지가 곧 우리 민족이다라는 것이죠. 자, 동이랴 남북이랴 내 몸은 떠나가니, 자, 볼지어다. 희망의 반짝임 역시 사라집니다. 그리고 불확실한 미래라는 의미까지 더해지죠. 자, 그리고 자, 별빛 역시도 선명하지 않고 가물가물합니다. 안타까운 거리감이 잘 느껴지는 표현 되겠습니다.
자, 온몸에는 고통과 절망의 물결만 가득합니다. 가슴과 팔, 다리에. 자, 결국 희망이 없는 고통과 절망의 상황이 삼 년에 잘 드러나 있습니다. 자, 그러나 어쩌면 좋겠습니까? 나는 희망의 길을 발견했는데, 자, 이 황송한 심정이란 희망을 발견한 화자의 마음을 의미합니다. 자, 광복의 희망에 대한 감정 표현으로 해석을 하셔도 되고요. 자, 날이 갈수록 내 앞에 놓인 가느다란 길을 통해서 나 역시도 그 희망의 길로 나아가리라 라는 의지가 잘 드러나 있습니다. 자, 결국 절망 속에서도 끝내 포기하지 않는 삶, 그리고 운명처럼 결연히 다짐하는 삶, 그리고 자칫 가늘어지긴 쉽지만 그래도 희망의 길이라는 것이 이어져 간다고 생각하니 참으로 기쁘구나라는 내용이 본행에 드러나 있습니다. 자, 이때 가늘은 길이란 희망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직서적인 선언이 잘 드러나 있습니다. 실천적인 남성의 모습으로 해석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나는 한 걸음 한 걸음 걸으며 희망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 눈앞에 보이는 장면은 자, 산비탈에서 동무들이 산경에서 김을 메고 있는 장면을 확인하게 되죠. 자, 땅을 빼앗긴 농민들이 현재 농사를 짓고 있는 곳은 산비탈입니다. 결국 위태로운 현재 상황을 상징하고는 있으나, 자, 고난의 길임은 확실하나 결국 이제 국권 회복을 위해서 나 역시도 그 희망에 힘을 보태겠다라는 의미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때 동무는 자, 고난과 현실 속에서도 희망을 버리지 않고 고통스러운 노동을 계속하는 동포들로 해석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산경은 국토를 상징하는 동시에 산비탈과 함께 고난의 현실을 상징합니다. 자, 그러나 이 고난의 현실은 곧 희망이 되겠죠. 자, 산경을 김매이는 이후에 생략된 구절을 이제 생각을 해본다면, 자, 아마도 산경을 김매이는 그리고 그곳에서는 아직 밝지 않은 새벽에 산에 있는 경작지에 김을 매는 동무들이 있다. 그리고 그들처럼 나도 희망을 잃지 않고 살아가겠다라는 내용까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연은 미래지향적인 희망이 제시가 되면서 자, 시가 마무리됩니다. 자, 지금까지 이천이십삼 년 수능 대비 바라건대는 우리에게 보습될 땅이 있었다면 이라는 내용의 시였습니다.